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성도님들, 이 아침도 주님의 은혜가 넘치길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시편 119편 145절에서 152절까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랐사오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아멘. 오늘은 히브리어 19번째 글자 쿠프로 시작합니다. 첫 단어는 카라티, 내가 부르짖사오니라는 뜻입니다. 내가 부르짖사오니 대답하소서. 내가 부르짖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만약 우리가 이런 기도를 올리고 조건을 단다면 하나님께 우리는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지금 답하시면 이런 것들을 제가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저를 구해주시면 제가 이런 것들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전히 시편의 저자는 다른 구절에서도 보았듯이 그런 것을 조건으로 내걸지는 않습니다. 답하시면 145절 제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겠습니다. 구해주시면 146절 제가 당신의 증거를 지키겠습니다. 147절을 보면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새벽에 오기 전 일어나 부르짖으며 당신의 말씀을 바란다. 여기서 당신의 말씀을 바란다는 말은 당신의 말씀에 희망을 건다라는 말입니다. 성도님들, 새벽에 일어나 주의 말씀에 희망을 거십니까? 주의 말씀에서 돌파구를 찾습니까? 148절은 내 눈이 당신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밤새 떠져 있습니다. 149절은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자, 주께 간구하는 소리가 주께 들리기를 원하신다면 이 시편의 저자가 하는 방식대로 하는 것은 어떨까 진지하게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냥 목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려고 발버둥 치는지 그런 믿음의 분투가 있어야 설득력이 있을 것 아닙니까? 새벽녘에 일어나 주의 말씀에 희망을 걸며 그것을 붙잡고 간구하는 것이에요. 밤을 눈을 뜨고 지새우면서까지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되새기며 주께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럼 149절에 이 시편의 기자가 이해하고 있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잡으며 소리치는 자를 돌아보는 하나님의 모습이 이 시편의 기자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나의 간구하는 소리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음이 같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기적이 있고 그래야 응답이 있습니다. 말씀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이런 예가 있다면 혈루병으로 12년을 고생했던 여인이 아닐까. 12년 동안 자기의 모든 재산을 낭비했던 여인이 있었죠. 그 병 하나 고치려고, 그 부정한 병, 12년을 사회에서 격리되다시피 살아야 했던 운명입니다. 그 당시 부정한 몸으로는 성전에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이 여인이 기도를 안 해봤겠습니까? 또 그렇다고 기도만 했겠습니까? 당시 할 수 있는 모든 의학 기술의 도움을 받고자 돈을 다 썼습니다. 그래도 안 되는 것이에요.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것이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녀도 소리를 내고 싶었을 겁니다. 저를 구해 주십시오. 저를 낫게 해 주십시오.
부정한 상태로 살아야 되는 이런 저주받은 삶에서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것이 그녀의 부르짖음이었겠지만 그녀는 이런 소리를 사실 입 밖으로 내지는 못했습니다. 자신이 부정한 사실을 모두 앞에서 어떻게 이야기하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와서 예수님한테 당당하게 요구하는 소리를 냈습니다. 자신의 죽어가는 딸을 구해달라고. 하지만 이 여인은 차마 자신을 구해달라는 소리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붙잡은 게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옷단 끝자락이에요. 치칫일 것입니다. 끝단을 길게 빼서 꼬아놓은 옷의 마무리 형태인데 민수기에 하나님께서 이런 옷의 형태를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민수기 15장 39절, 이 술은 너희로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로 방종케 하는 자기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쫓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게 하는 끝단을 열두의 혈루병 걸린 여인이 붙잡았다. 여기에 큰 의의가 있겠죠. 그녀는 말씀을 상징하는 끝단을 잡은 것이고 그녀는 예수를 또 잡은 것이고 예수는 또한 말씀이십니다. 말씀을 붙잡고 내가 나으리라 믿은 것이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모든 것을 다 해도 안 됐을 때 말씀을 붙잡고 구원을 요구했더니 나의 목소리가 들으신 바 된 것입니다. 비록 대중들은 아무도 그 소리를 듣지 못했어도 여인은 소리를 발했고 주님은 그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응답하셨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주님은 그 소리에 응답하셨어요. 그리고 멈춰서서 그녀를 찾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붙잡고 소리를 치는 자들에게 주님은 붙잡히시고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녀를 거기서 찾으시고는 바로 딸이라고 칭하셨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살아가는 모습은 이렇다는 것입니다. 오랜 기간의 고난과 괴로움 속에서도 또 말씀을 붙잡으려고 나아가는 모습. 오늘 시편의 저자도 얼마나 어려운 상황에 처했었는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그도 동일하게 여인과 마찬가지로 말씀을 잡으려고 또 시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의 간구할 바를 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성도님들, 오늘 기도가 우리의 소리를 내는 것이라면 우리의 마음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응답을 원하시고 도움을 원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말씀을 붙잡는 근력을 발휘하면서 이 시간 우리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께 간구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맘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